성경 통독 209번째 날입니다. 우리의 생명의 근원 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주님의 생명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함께 찬송합니다. 찬송가 277장입니다. 양떼를 떠나서 277장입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맘대로 다녔네. 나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립니다. 주님의 음성만 기다립니다. 주님, 저희의 마음을 열어주시옵소서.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생명 말씀 진리의 빛으로 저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24장 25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88면 예레미야 24장 25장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예레미야 24장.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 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왕 시드기야와 그 고관들과 예루살렘의 남은 자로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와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나빠서 먹을 수 없는 이 나쁜 무화과 같이 버리되 세상 모든 나라 가운데 흩어서 그들에게 환난을 당하게 할 것이며 또 그들에게 내가 쫓아보낼 모든 곳에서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며 말거리가 되게 하며 조롱과 저주를 받게 할 것이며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시니라. 25장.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 넷째 해 곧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 원년에 유다의 모든 백성에 관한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유다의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말하여 이르되 유다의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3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도다. 그가 이르시기를 너희는 각자의 악한 길과 악행을 버리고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준 그 땅에 살리라. 너희는 다른 신을 따라다니며 섬기거나 경배하지 말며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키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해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너희 손으로 만든 것으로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스스로 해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보라, 내가 북쪽 모든 종족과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불러다가 이 땅과 그 주민과 사방 모든 나라를 쳐서 진멸하여 그들을 놀램과 비웃음거리가 되게 하며 땅으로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 중에서 기뻐하는 소리와 즐거워하는 소리와 신랑의 소리와 신부의 소리와 맷돌 소리와 등불빛이 끊어지게 하리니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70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70년이 끝나면 내가 바벨론의 왕과 그의 나라와 갈대아인의 땅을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하여 영원히 폐허가 되게 하되 내가 그 땅을 향하여 선언한 바 곧 예레미야가 모든 민족을 향하여 예언하고 이 책에 기록한 나의 모든 말을 그 땅에 임하게 하리라. 그리하여 여러 민족과 큰 왕들이 그들로 자기들을 섬기게 할 것이나 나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진노의 술잔을 받아가지고 내가 너를 보내는 바 그 모든 나라로 하여금 마시게 하라. 그들이 마시고 비틀거리며 미친 듯이 행동하리니 이는 내가 그들 중에 칼을 보냈기 때문이니라 하시기로 내가 여호와의 손에서 그 잔을 받아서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바 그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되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과 그 왕들과 그 고관들로 마시게 하였더니 그들이 멸망과 놀램과 비웃음과 저주를 당함이 오늘과 같으니라. 또 애굽의 왕 바로와 그의 신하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모든 백성과 모든 섞여 사는 민족들과 우스 땅의 모든 왕과 블레셋 사람의 땅 모든 왕과 아스글론과 가사와 에그론과 아스돗의 나머지 사람들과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두로의 모든 왕과 시돈의 모든 왕과 바다 건너쪽 섬의 왕들과 드단과 데마와 부스와 살적을 깎은 모든 자와 아라비아의 모든 왕과 광야에서 섞여 사는 민족들의 모든 왕과 시므리의 모든 왕과 엘람의 모든 왕과 메대의 모든 왕과 북쪽 원근의 모든 왕과 지면에 있는 세상의 모든 나라로 마시게 하니라. 세삭 왕은 그 후에 마시리라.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내가 너희 가운데 보내는 칼 앞에서 마시며 취하여 토하고 엎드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말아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만일 네 손에서 잔을 받아 마시기를 거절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반드시 마셔야 하리라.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 모든 말로 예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높은 데서 포효하시고 그의 거룩한 처소에서 소리를 내시며 그의 초장을 향하여 크게 부르시고 세상 모든 주민에 대하여 포도 밟는 자 같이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요란한 소리가 땅끝까지 이름은 여호와께서 문민족과 다투시며 모든 육체를 심판하시며 악인을 칼에 내어 주셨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재앙이 나서 나라에서 나라에 미칠 것이며 큰 바람이 땅끝에서 일어날 것이라. 그날에 여호와에게 죽임을 당한 자가 땅 이 끝에서 땅 저 끝에 미칠 것이나 그들을 위하여 애곡하는 자도 없고 시신을 거두어 주는 자도 없고 매장하여 주는 자도 없으리니 그들은 지면에서 분토가 되리로다.
너희 목자들아 외쳐 애곡하라. 너희 양떼의 인도자들아 잿더미에서 뒹굴라. 이는 너희가 도살당할 날과 흩음을 당할 기한이 찼음인즉 너희가 귀한 그릇이 떨어짐같이 될 것이라. 목자들은 도망할 수 없겠고 양떼의 인도자들은 도주할 수 없으리로다. 목자들이 부르짖는 소리와 양떼의 인도자들이 애곡하는 소리여 여호와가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함이로다. 평화로운 목장들이 여호와의 진노하시는 열기 앞에서 적막하게 되리라. 그가 젊은 사자같이 그 굴에서 나오셨으니 그 호통치시는 분의 분노와 그의 극렬한 진노로 말미암아 그들의 땅이 폐허가 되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24장에서 하나님께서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당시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와서 여호야김 왕이죠. 여호야김의 아들 여호야김, 여고냐와 또 많은 고관들 그리고 기술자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왕에 오르고 그와 함께하는 유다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 생각으로 얼핏 보면 여고냐와 또 유다 고관들, 기술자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들이 불행한 운명에 처한 것 같았고, 그래도 예루살렘에 고스란히 남아있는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이 그나마 좋은 상태에 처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은 그 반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 뜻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바벨론으로 끌려간 이들이 하나님께서 고난의 연단 가운데 그들을 보호하시고 마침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시고, 지금 현재 이 땅에 남아있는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은 비참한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회초리로 들어서 그 유다 백성을 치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 포로로 끌려간 이들은 비록 고난에 처하게 되었으나 그곳에서 연단의 시간을 거쳐 하나님 앞에 다시 회개하며 돌아오는 그러한 자리로 부름받게 되지만, 하나님의 뜻이 지금 무엇일까 생각지 않고 그저 사람의 생각으로 이 자리를 지키겠다. 지금 예루살렘에 머물러서 이곳을 지키는 것이 최상의 방법이다. 그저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람의 생각으로만 행하고 지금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에 대해서는 아무 관심이 없었던 시드기야 왕과 유다 백성들은 결국 회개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에 처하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눈앞의 현상, 지금 우리가 처한 상태를 보면서 아, 지금 이러한 상태는 괜찮고 좋다. 또 저러한 상태는 좋지 않다. 이렇게 섣불리 예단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현상 상태가 당장 나빠 보이는 일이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 그것이 좋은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상 상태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시선이 빼앗기며 우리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 현상과 상태를 넘어서서 지금 내가 주님 앞에 어디에 서 있는지, 주님께서 지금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신지, 내가 거기에 깨어 듣고 있는지, 이것이 정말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똑바로 보고 깨달아 알게 하여 주옵소서. 눈앞에 당장 보이는 현상들 속에서 무언가 위기를 모면했다고 생각된다고 해서 그저 좋아할 일도 아니고, 무언가 어려운 고난에 떨어졌다고 해서 낙심할 일도 아니고, 그 현상 상태를 넘어서 그 이면에 지금 주님 앞에서 제가 어디에 서 있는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과 그 관계 속에 서 있는지 주님, 저희가 똑바로 알게 하여 주옵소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깨어있음을 위해 기도해야겠습니다. 우리 자신의 상태를 정직하게 보게 하여 주옵소서. 저 자신을 속이지 않고 그저 눈앞에서 위험했는데 이번 일이 잘 풀렸네, 그런 거 보니까 하나님이 지금 내 모든 발걸음을 다 정당화해 주시는 것 같아, 이렇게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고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보이는 결과가 좀 괜찮아 보이든지 혹은 나쁘게 진행되는 것 같든지 정말 내 영혼이, 내 마음이 어떤 자리에 서 있는지를 늘 깨어서 주님 말씀 앞에 비추어 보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25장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택하신 백성이 70년 동안 바벨론을 섬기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뿐만 아니라 온 열국의 모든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 짓밟힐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모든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교만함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이 죽음의 방향으로 내달리던 하나님의 백성들과 또 온 열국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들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이 비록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지만 겸손히 하나님 앞에 깨어서 쓰임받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그 바벨론을 통해 역사하셨지만 바벨론 자신은 교만함으로 악하게 행하였기 때문에 그 바벨론도 마지막에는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모든 열국 나라들의 이름이 열거되면서 그 모든 나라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 말씀하시고 26절에서 세삭 왕은 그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지막에 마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세삭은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나중에 예레미야 후반부에도 세삭이라는 이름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바벨론과 함께 병행하여 나옴으로써 세삭이 바벨론을 가리킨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바벨론이라는 단어를 이 세삭이라는 단어로 바꾼 것은 사실 유대인들이 잘 사용하는 어떤 단어 철자를 뒤바꾸는 그러한 형태로 만들어낸 단어인데 일종의 암호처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열국을 종국에는 바벨론까지 다 심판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온 세상에 이루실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30절 마지막에서 흥겹게 노래하시리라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심판을 행하시면서 흥겹게 노래하신다는 것이 조금 이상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이 이제 번역의 문제인데 승리의 외침을 외치시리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적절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뜻을 온 세상에 이루시면서 이제 오래 참으시며 기다리셨다가 끝까지 하나님을 거스르는 열국을 심판하실 때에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도중에 멈추지 않으시고 중단하지 않고 온 세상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죄악을 심판하시고 멸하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진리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우시는 것을 끝내 완수하고야 마실 것이라는 그러한 느낌이 이 승리의 외침을 외치시리라 라는 말씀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심판하시겠다 선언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끼게 됩니까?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으로 죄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모든 크고 작은 죄악, 티끌까지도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오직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섬기기를 기도하며 주님 앞에 엎드려야겠습니다. 바로 이것을 위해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스스로 우리를 깨끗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를 정결케 하셨고 이제 그 십자가 보혈 은혜의 능력으로 날마다 우리의 마음을 빚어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없지만 겸손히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외함으로 엎드려 나의 마음을 주님께 다 내어드릴 때에 주님 십자가 앞에 온전히 엎드리며 주님께서 나를 빚어주시기를 구하며 우리를 주님 손에 드릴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길로, 우리를 온전하게 아름답게 빚으시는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오늘 눈앞에 보이는 현상, 결과에 우리 스스로를 속이지 말고 내가 지금 주님 앞에 겸손히 말씀 앞에 엎드리며 오직 주님만 바라보는 자리로 나아가기를 오늘도 함께 기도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거룩하신 뜻을 저희 가운데 이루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죄악 가운데 죽어 있었던 저희들을 주 예수님 보혈 은혜로 새롭게 하여 주시고 긍휼의 손으로 하나님 백성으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주 예수님의 부르심으로 부름받은 저희들, 눈앞에 펼쳐지는 여러 가지 일들로 저희 자신을 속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 저희 영혼이 주님 앞에 정직하게 겸손히 늘 엎드리도록 주여 말씀으로 저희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 주님 앞에 어린아이같이 겸손히 엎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그 보혈의 손길로 저희를 하나님의 아름다운 형상으로 날마다 빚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의 말씀 가슴 깊이 새기며 경외함으로 어린아이같이 겸손히 오늘도 주님 말씀 앞에 엎드리며 모든 것 기도로 아뢰며 나아갑니다. 예수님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중보기도에 동참하며 세계를 위해, 교회를 위해 계속 함께 기도합니다. 환우를 위해 특별히 계속 함께 기도합니다. 오지민 사모 위해서, 또 김은아 권사님 위해서, 윤순옥 권사님 위해서, 김인덕 권사님 위해서 함께 계속 기도합니다. 또 중보기도 사역자들 분들은 그 외에 또 기도 제목 받은 분들 위해서 함께 집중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